짠! 여러분, 저는 지금 짐을 싸고 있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드는 것 같네요. 어쨌든 지금 되게 너저분한 상태예요, 방이. 이렇게 다 펼쳐져 놨고 이렇게 지금 짐을 챙기고 있는 이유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세림이의 일이 생겨가지고 저도 같이 따라가면서 가는 김에 피렌체도 자자도 한번 다시 먹어보자 해가지고 또 가게 됐습니다. 솔직히 다시 가게 될 줄은 몰랐는데 아무튼 너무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내일 출국인데 짐을 하나도 안 싸놨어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싸고 있거든요. 뭘 할 거냐면 뭔가 유럽에 두 번째 간 여행이다 보니까 그런 짜잘짜잘한 팁들이 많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유럽 여행 갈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건 첫 번째는 여권이랑 돈이에요. 일단 두 개가 있으면 거기도 사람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뭔가 없으면 다 살 수 있어요. 그리고 돈뿐만 아니라 비자나 마스터카드가 꼭 필요해요. 가게마다 마스터카드가 안 되는 곳도 있으니까 뭔가 여러 개를 들고 가는 게 제일 최선일 것 같아요. 그리고 유심칩들 있잖아요. 자신에게 맞는 기가를 선택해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권 사본. 여권 사본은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꼭 들고 가셔야 돼요. 여권 사진. 증명사진도 여러 장 들고 가시는 게 좋아요. 혹시 몰라요. 뭔가 잃어버린 사람들도 잃어버리겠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왔지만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저도 혹시 몰라서 항상 꼭 챙기고요. 그리고 유럽 여행을 가면은 그 나라 나라를 연결할 때 비행기도 있고 기차도 있거든요. 모바일로 하는 데가 있지만서도 이렇게 프린트해서 오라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프린트가 안 되면 돈을 더 내야 하고 뭐 이런 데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모바일로 다 되는 거일지라도 이렇게 다 뽑아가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뭔가 잃어버릴까 봐 저는 항상 두 장씩 뽑고 한 사람이 잃어버려도 한 사람이 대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대비를 해갑니다. 시간이 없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런 PDF 파일이 메일로 오잖아요. 그거를 캡처해가지고 사진 앨범에 저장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LTE가 안 터지거나 이러면은 사용을 못 하거든요. 그냥 앨범을 만들어가지고 저장해 놓으시는 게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이런 힙색 진짜 꼭 필요해요. 좀 모양새가 없긴 한데 굉장히 실용성 있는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가방을 챙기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뭔가를 챙기고 싶은데 여분의 가방이 없을 때 되게 난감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백팩이랑 힙색 이렇게 딱 두 개를 들고 갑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런 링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꼬불꼬불이가 있고 이렇게 띵띵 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랑 여기다가 한 3개를 달아놨거든요. 첫 번째 요거, 두 번째 조금 더 두꺼운 거, 세 번째는 안쪽에다가 넣고 쓰는 요런 얇은 거를 해놨거든요. 근데 요 용도가 뭐냐면 유럽에서는 하도 뭐 소매치기 그게 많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사놓았던 건데, 이걸 어떻게 쓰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거는 거예요. 그래서 걸고 이렇게 당기기도 하고 또 넣고 이러시면 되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안쪽은 여권을 다는 거예요. 이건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게 그냥 이렇게 딱 종이를 찝을 수 있는 애고, 얘는 아까 봤듯이 그냥 걸이고, 얘도 그냥 가방에 걸 수 있는 느낌이에요. 여권 여기다가 짱 하고 하면 이렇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니는 거죠. 이거는 사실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을 거예요. 유럽 보안용 치면은 다 나올 거거든요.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제가 되게 획기적인 아이템을 발견했는데 아까 이거 보여드렸잖아요. 짠! 이렇게 두는 여권 케이스예요. 카드 같은 거 여기다 넣을 수 있고, 여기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여권 사진 같은 거 여분 여기다 넣어놓고, 여기다가도 뭘 넣을 수 있는 수납이 굉장히 좋은 여권 케이스인데, 이게 무슨 기능이 있냐면 뭔가 소매치기가 많은데 요즘 소매치기도 되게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뭐 이렇게 대면은 정보를 가져갈 수 있대요. 그냥 RFID라고 부르더라고요. 그게 무슨 뜻인지 검색해봐야겠어. 무선 주파수를 이용해가지고 저장된 데이터를 읽어내는 시스템이래요. 그래서 그거를 막도록 나온 게 이거거든요. 어떻게 차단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걸 믿고 일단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갑처럼 활용하려고 이렇게 샀어요. 보안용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런 비닐이에요. 되게 뭔가 보잘것없지만 굉장히 쓸모있는 아이들입니다. 우리 공항에서 환전하고 나서 종이봉투만 있잖아요. 그럼 다 찢어지거든요, 옆에가. 그래서 여기는 파운드, 여기는 유로화 해가지고 나눠서 들고 다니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다 섞여버리거든요, 한 곳에 두면은. 그러고 그 다음에는 요겁니다. 먼저 변압기. 변압기 같은 거 꼭 챙겨가셔야 돼요. 막 공항에서 사면은 되게 생각보다 비싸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올리면 유럽 것도 있고, 이거는 한 번 사면은 어디든 갈 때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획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멀티탭이에요. 이게 변압기 하나로는 절대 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생활할 때도 핸드폰 보조 배터리 충전하고 어느 곳에다가는 에어팟 충전하고 노트북 충전하고 카메라 충전하고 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으면은 이게 진짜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4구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걸 가져가신 분들은 알 거예요. 얼마나 편한지. 유럽은 진짜 꼭 들고 가야 되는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는 그냥 빠충이에요.
이거는 보조 배터리는 솔직히 지금도 필수템인데 해외 가면 진짜 절실해져요, 이게. 지도를 계속 보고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안 돼버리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제. 이 보조 배터리는 최대한 큰 용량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이것도 제가 되게 좋다고 생각했던 건데 이거예요. 빨래망. 이거는 진짜 안 가져가면 후회해요. 비닐에다가 뭐 입은 속옷이나 그런 거를 보관해 놓을 수도 있지만 여기다가 일단 보관해 놓으면 통풍이 되니까 비닐보다는 조금 위생적인? 외국은 세탁기가 에어비앤비에 없는 경우도 있어요. 뭔가 세탁기를 공용으로 사용하거나 어디다가 맡길 수도 있어요, 세탁을. 근데 그럴 경우에 남들 거랑 섞이면 좀 그렇잖아요. 속옷만 보관해서 따로 돌릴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꼭 들고 가세요. 그 다음에는 요 애들이에요. 되게 뭐가 많아 보이지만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첫 번째로 요거예요. 섬유 탈취제 같은 거 챙기시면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꿉꿉한 집이 되게 많고 오래된 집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거 하나 들고 가시면은 칙칙 뿌리면 진짜 훨씬 나아요. 여기 나라에 일주일만 머무는데 페브리즈 또 이만한 거 팔거든요. 요만한 거 안 팔아요. 또 이만한 걸 살 순 없잖아요. 또 버리게 되고 이러기 때문에 요 정도 크기의 탈취제 같은 거 들고 가시면은 뭔가 꿉꿉할 때 여기다 뿌려도 되고 침구에다가 뿌려도 되니까 진짜 추천드립니다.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은 꼭 챙겨야 돼요. 그 다음에는 거울. 휴대용 거울인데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그거 막 화장실에서 화장 못 하거든요. 여기다가 세워놓고 화장하거나 이러면 굉장히 편하고 이런 조그만한 손거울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 여행용 키트 같은 거 있잖아요. 집에서 진짜 굴러다니거든요. 근데 이런 거 다 싹 모아가지고 쓰고 버리고 오면 완전 완벽합니다. 조금 해도 오래 쓰고 많이 써요. 그 다음에는 공병이에요. 이 공병 같은 경우에는 막 리뉴나 클렌징 워터 막 이만하잖아요, 통이. 그럴 경우에 여기다가 공병에다가 담아가지고 가면 뭐 거기서 굳이 사지 않아도 되는 그런 편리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잘 흐르지 않도록 조금 비싸더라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뭔가 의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계절을 불문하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무조건 모자. 이게 해가 뜨거울 때 이렇게 가리는 용도도 되고 여행 가면은 되게 귀찮아요, 모든 게. 그냥 모자 쓰고 나가거든요. 그래서 모자가 진짜 생각보다 되게 필요하고 조금 쌀쌀한 날씨다 이럴 때는 얇은 옷을 많이 겹쳐 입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경량 패딩이나 뭔가 남방이나 뭔가 후드 집업이나 그런 게 되게 쓸모가 있어요. 쉽게 이렇게 팍팍 입을 수 있고 더울 때는 벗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신발은 무조건 편한 거 신고 가셔야 돼요. 아, 나는 좀 그래도 멋있고 싶다. 그러면은 편한 거랑 좀 예쁜 거 두 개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발이 무지하게 아파요, 진짜. 꼭 편한 거 신고 가시고 그 다음에 팁은 슬리퍼 챙겨가시면 되게 쓸모 있어요. 왜냐면 호텔 같은 데나 에어비앤비 들어갈 때 챙겨간 슬리퍼 꺼내가지고 신고 다니면 쾌적하고 좋아요.
짠! 이거는 비상약이에요. 요런 게 있더라고요, 집에. <laughs> 몰랐는데 여기 이거 정로환 냄새나가지고 비닐에다가 싸놨고 타이레놀이랑 후시딘이랑 이런 밴드 같은 애들 챙겼어요. 그 다음에는 수건이에요. 수건은 굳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잠잘 때 베개에 얼굴이 닿잖아요. 그게 너무 찝찝한 거예요, 저는. 그래가지고 집에서 다 빨아진 수건을 가져가요. 그 다음은 휴대용 음식이에요. 생각보다 뭐 유럽 가면은 이걸 먹을까 싶은데 먹어요. 다 먹고 식비가 장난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음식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여행 갔을 때 영국에서 진짜 아 이거를 꼭 가져가야 되나 싶었는데 가자마자 거의 뭐 4, 5일을 흡입하면서 돈도 아끼고 되게 쓸모 있었던 기억이 나요. 제가 지금 안 챙긴 이유는 세림이가 좀 많이 챙긴 것 같아가지고 안 챙기고 있습니다. 거의 10가지 한 것 같은데 부가적인 거를 제가 생각해본 결과 실이랑 바늘 세트 있잖아요. 요만한 거 좀 가져가면 좋고요. 그리고 가위랑 테이프 있으면 또 좋고요. 캐리어 커버랑 luggage tag 있잖아요. 그게 생각보다 중요해요. 캐리어 그 흠집 나는 것도 막을 수 있고 그리고 아 저거 내 거지 라고 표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그 luggage tag인데 어디 있어? 이런 luggage tag 있잖아요. 굳이 뭐 비싼 거 아니더라도 그냥 어 저거 내 거지 라고 내가 알 수 있을 법한 그런 것만 챙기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는 뭐 예를 들면 휴족 시간 같은 건데 진짜 많이 걸어 다니잖아요. 뭐 이렇게 주무를 힘도 없어요, 그때는. 그렇기 때문에 뭔가 파스 같은 거 들고 가면은 진짜 도움 돼요. 처음 가져갈 때 조금 무거울 수 있지만 가서 쓰면은 아, 잘 가져왔다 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뭐 가져갔다가 어차피 쓰고 오는 소모품이니까 되게 도움이 됩니다. 뭔가 장시간 비행을 위한 팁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 나름대로 한 3가지? 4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면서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편한 옷, 그리고 화장은 no. 왜냐면 장시간 여행을 가면은 화장한 게 너무너무 답답해요. 그냥 화장은 지우고 가시는 게 제일 베스트고, 그 기내에서 슬리퍼 같은 거 주거든요. 그거 꼭 신고 계세요. 왜냐면은 발이 되게 부어요. 그리고 답답하잖아요, 피부가. 그럴 때 요런 게 굉장히 좋아요. 요런 스킨 패드. 이거 받은 건데 저도 요런 샘플들이 있거든요. 아니면은 코스알엑스 거 그냥 4장 정도 해가지고 지퍼락에다 넣고 보관하시면은 이렇게 답답할 때 닦잖아요. 그럼 진짜 시원해요. 그리고 제가 쓰는 게 이런 빗. 굉장히 머리 간지러울 수 있어요. 공항에 모자를 쓰고 가시면은 비행기에서 벗잖아요. 그럼 근질근질 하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한 번씩 빗어주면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요거 수면 안대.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내 수면 패턴에 맞춰주지 않아요. 꼭 불을 켜야 되는 사람이고 나는 불을 꼭 꺼야 되는 사람이라면 이 사람한테 불을 꺼줄 수 있냐 하고 묻기보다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이거 쓰는 거죠. 그러면 편히 잘 수 있어요. 잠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수면 안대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비슷한 결의 그식인데 제가 이거 스페인에서 샀었는데 안대가 들어있고 목베개로 이렇게 기대서 잘 수 있는 거예요. 엄청 큰 것보다 이렇게 컴팩트한 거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뭔가 굳이 필요하지 않다, 뭔가 무거워지고 싶지 않다, 안 챙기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그리고 제일 마지막은 무조건 영화랑 음악 다운받으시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화면이 있거든요. 거기서 뭐 게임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다 할 수 있지만 내가 보고 싶은 영화가 거기 다 있을 리도 없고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이 거기 있으리란 보장이 없잖아요. 30곡이라도 다운받아 가시면은 그래도 장시간 비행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의 팁은 일단 여기까지예요. 좀 그래도 도움이 되지 않으셨나요? 뭔가 여러분들의 팁이 있다면은 댓글로 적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거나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을 믿고 짐을 마저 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